난 몰랐는데 애들 다 다르게 부르고 있더라고.
아, 오늘 인트로 들었거든요.
그러니까 요즘은 알지만 한때는 몰랐어.
뭐?
그러니까 내가 너한테는 민규 이렇게 부르잖아.
뭐? 어.
나나양한테 나나양,
<laughs>
마마한테 마마, <laughs> 뚜티한테는 뚜티야.
그치?
<laughs> 애들을 다 뭔가 다르게 부르고 있더라고.
좋은 거지. 그것도 다 각자 따로 불러주면은 사람들 기억에도 많이 남고. <clears throat> 사람들이 나를 민규라고 부르는 거에 약간 좀 어느 정도 춘향님도 지분이 크지.
아, 그래?
나를 민규라고 부르는 사람이 애초에 많이 없어. 내 주변 사람 중에. 그나마 최근에 예은이는 나 민규라고 부르긴 하는데 춘향님 그리고 뭐 민규, 그러니까 램램 뭐 민규 섞어서 부르는 게 사실 보통이긴 한데 일단 민규 자체를 그 자주 부르는 사람들은 춘향님이 제일 많이 부르고 템템이도 있고 그리고 뚜띠도 민규라고 부를 때도 있고 램님이라 부를 때도 있고 성윤이도 민규라고 부르고 레트는 안 하고.
뭔가 근데 다 닉네임이 편한 사람들이 있거든? 아, 닉네임이 편하거든.
아,
원래 이 인터넷 세계 쪽은.
그쵸?
근데 그 본명을 부르는 게 편한 사람이 몇 있어.
<laughs> 본명 부르는 사람이 또 있어? 또 누구 있어?
본명은 아닌데 가끔씩 이제 그 템템이한테 점내.
어. 아, 점례라고 하는 건?
응. 예은이한테 예은이.
음.
그니까 악녀한테 예은이.
맞아. 악녀는 뭔가 악녀라고 안 부르고 예은이라 부르지. 맞아.
그리고 재상.
재상이? 아, 재상이?
응. 근데 재상이는 내가 본명이 편해서 재상이라 부른 거보다
재상이겠다. 닉네임에 <laughs>
닉네임을 읽을 수가 없어서.
왜요? 닉네임 당당하게 읽어도 돼요. 뭐 앞에 두 글자만 읽어도 되잖아.
아니, 러브님은 이상하잖아.